할렐루야. 오늘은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예, 첫 번째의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함께함의 은혜가 가득 흘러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주제는 제목에 나와 있듯이 교회 공동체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공동체라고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공동체라는 단어를 보면 함께 공, 한 가지 동, 몸체라는 한자의 결합 단어로 사전적 의미로는 생활이나 행동을 같이 하는 집단을 뜻합니다. 이러한 공동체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과거에 어느 시대에든지 여러 모양으로 존재했습니다. 공동체의 시작은 가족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아담과 하와가 가장 처음 공동체를 형성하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농업이 중심이었던 과거에는 어느 지역이나 마을의 집성촌을 이루어서 공동체로서 살아가게 되었고, 나아가 현대에 와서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공동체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과거의 혈연 중심 공동체를 넘어서서 가치관이나 신념, 그리고 이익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공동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형태가 어떠하든지 모든 공동체가 갖고 있는 한 가지의 공통점은 동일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우리의 교회, 우리의 공동체는 어떤 모습과 목적을 세워 갖고 세워져야 합니까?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는 이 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서신입니다. 바울은 이 서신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복음으로써 세우고자 했습니다. 보면 갈라디아에게 전파된 복음은 바울의 전도 여행의 열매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이 지역의 복음을 전한 것은 오직 한 가지, 이신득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였고 교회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갈라디아 교회, 이 지역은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에도 포함되어 있었고, 그때에도 믿음이 더 굳세지고 복음의 부흥이 계속해서 일어나 성도의 수가 날로 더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역사와 하나님의 크신 섭리가 있던 갈라디아 교회에 서신을 보냈던 것입니다.
근데 이런 소개만 들으면 갈라디아 교회를 바라봤을 때 정말 잘 세워졌고 모범이 되는구나 라는 모범적인 공동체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요, 공동, 이 서신을 보낸 이유는요, 갈라디아 교회가 너무나 잘 세워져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 복음에 전해진 그 갈라디아 교회에 흔들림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갈라디아 교회 공동체가, 복음으로 세워진 공동체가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서신을 보낸 것입니다. 이 흔들림은요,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라 교회 전체, 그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었던 큰 폭풍우와 같은 위험의 흔들림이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래서 서신을 보낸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흔들린 이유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교회 공동체의 중심, 그 공동체를 세우는 그 중심의 그 기둥 아래에 아주 작지만 치명적인 돌멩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통 한옥을 세울 때에 가장 중요한 기초 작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극한 직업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참 좋아합니다. 이비에스에서 나오는 그 참 좋아하는데 전통 한옥을 짓는 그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장 기초 작업, 가장 중요한 기초 작업이 뭔지 보니까 그 집 전체를 받치는 그 주춧돌에 기둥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주춧돌을 잘 기초 작업을 세워놓고 기둥을 세우는데 기둥이 어긋나지 않도록, 어긋나지 않도록 이렇게 밀착시키기 위해서 세우고 다시 선을 긋고 다시 자르고, 이거를 그랭이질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하면서 기둥을 딱 밀착을 시킵니다. 흔들림이 없어요. 딱 세우니까 그 집이 튼튼하게 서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여러분, 만약에 이 주춧돌, 그 주춧돌과 기둥 사이에 작은 조그마한 돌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때, 어떨까요? 작은 몇 미리의 돌멩이는요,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나중에 집 전체를 흔들리고 무너뜨릴 수 있는 큰 위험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돌멩이가 버리지 못했던 복음과 그 중심과 그 기둥 위에 작은 돌멩이가 그 갈라디아 교회 중심에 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결국 흔들리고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 돌멩이는 바로 버리지 못하고 마음속 깊이 간직한 율법이었습니다.
복음에 역사하는 귀한 공동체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믿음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의신득의와 행위로 의롭게 된다는 이행득의를 동시에 붙들고 있었던 겁니다. 율법은 어떠한 행위와 어떠한 의식과 예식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라는 관습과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 복음으로 다 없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평생 지켜왔던 신념이었고 자부심이었던 것이 작은 돌멩이로 부서지지 못하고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작은 돌멩이는 그들로 인하여서 율법 중심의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들어오자 쉽게 흔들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강력하고도 애절한 마음으로 갈라디아서를 작성하여 서신을 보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을 보면요, 당시 교회를 향한 바울의 염려와 그 마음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사 장 팔 절로 십일 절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립니다. 그런데 전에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본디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게 종노릇 하였지만 지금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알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 무력하고 천하고 유치한 교훈으로 돌아가서 또다시 그것들에게 종노릇 하려고 합니까? 여러분의 날과 달과 계절과 해를 지키고 있으니 내가 여러분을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염려가 됩니다. 바울은 이 마음으로 그 서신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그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일까요? 어떻게 세워져야 그 작은 돌멩이 하나마저 다 부수고 깨트리고 우리가 올바르게 주님의 반석 위에 중심을 세워 기둥을 세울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 이야기, 참된 공동체의 모습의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교회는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만 세워져야 할 줄을 믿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결단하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어떠한 전통이나 제도, 인간의 기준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사랑으로만 세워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본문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어떠한 자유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고 참된 자유의 삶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자유함이라는 것은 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죄에서 보호함 받고 죄에서 벗어나 복음으로 나아가는 참된 자유함입니다. 그래서 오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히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선포를 합니다. 이 자유함은 예수님께서 주신 자유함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너의 뜻대로, 방법대로, 너의 신념대로 사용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유는요, 단순한 해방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자유가 아니라 사랑의 종이 되는 자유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아 자유를 얻은 우리는 이제 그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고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요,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으로만, 너희가 나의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으로만 서로 사랑하며 이 교회를 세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는 곧 사랑으로 나타나야 되고, 사랑이 드러날 때에 진정한 공동체, 사랑으로만 세워진 공동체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으로만 우리는 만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 다른 돌멩이가 낀 것이 아니라 그 사랑으로만 세워져야 한다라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때로는 복음이 아니라 나의 기준과 나의 방식과 나의 자랑을 붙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사실은요, 이러한 교회는, 이러한 공동체는 결국엔 흔들리고 분열로 무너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자기 다시의 율법과 자기의 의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경계의 말씀으로 강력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경고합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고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게서 떨어진 자로다. 이 말씀은 단지 과거 갈라디아 교회만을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도 복음의 다른 것, 다른 무엇으로 공동체를 세우려고 한다면 같은 문제와 같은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대표적인 예로 출애굽기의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보여줍니다. 출애굽 처음부터 과정 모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었지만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지 못하였고 자기 중심적인 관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들이 힘든 상태에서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고된 고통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었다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이들은요, 내 고통을 해결해 주십시오라는 외침이었습니다. 출애굽하고 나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섭리와 하나님 놀라운 인도하심으로 역사를 일으켜 주셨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모두 다 뒤로 한 채 자신의 신념을 버리지 못하였고 상황을 버리지 못하였고 불평과 불만이 쌓여서 결국 약속의 눈앞에, 약속의 땅 그 눈앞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그 사랑이, 그 사랑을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안에, 내 안에 그 사랑이 있는가 돌아보며 나아가 그 은혜로, 그 사랑으로 교회를 세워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교회를 올바르게 세운다라는 것, 그 사랑이 아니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이 사랑 어떻게 받지? 이 사랑 어떻게 보답하지? 그 사랑이 어떻게 내 안에서 역사로 나타낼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이미 그 사랑은 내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오늘 다시금 깨닫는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보내주신 그 사랑을 통해서 이미 우리는 자유함의, 죄에서 자유함의 은혜를 입었고 이미 사랑이 가득한 존재가, 존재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나의 오래된 습관과 고정관념들을 다 걷어내고 사랑으로 가득 품에 안기는 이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고백해 볼까요? 저를 한번 따라 봅시다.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 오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우리가 갈급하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이 이제는 드러나 내 눈앞에 보이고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며 역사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그 사랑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우리의 전통이나 생각 또는 세상이 말하는 기준으로 세워지는 곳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율, 죄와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고 복음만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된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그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내 안에 있는 사랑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고 바라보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의 사랑이 세워지고 우리의 교회가 올바르게 공동체로서 세워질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우리의 교회 공동체는 어떤 목적을 향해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 공동체, 사랑으로 세워진 공동체의 목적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이미 우리는 답을 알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목적은 사랑, 오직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교회의 목적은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이뤄내야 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마음 깊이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무엇을 하라고요? 종노릇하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라는 말씀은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실천 방식 모습입니다. 이 말씀은 교회 공동체의 본질인 사랑과 섬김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 사랑을 이미 십자가에 달리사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라는 그 약속을 주시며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에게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매주 인사를 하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라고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 혹 인사를 할 때에 그 안에 형식적인 인사가 있지 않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사가 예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사랑의 인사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사할 때 그 사랑은요, 더 큰 사랑으로 변해 역사가 됩니다. 우리 시간 다시 한 번만 인사할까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음을 믿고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랑, 이 땅에 우리 사랑을 고백할 때에 주의 크신 역사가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에 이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은 한국에 와서 이 대한민국 땅, 조선 땅이었죠. 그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차별 없는 사랑을 전하고자 특별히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교회에 백정이 복음을 받게 되어서 교회에 나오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백정이라 그러면 한 사업체에 이렇게 하시는구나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조선시대 천팔백 년도 말에 백정이라고 하면은 그 당시에는 양반과 이런 다른 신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정이 교회에 나오자 그 성도들은요, 당시에 있던 성도들은 백정과 양반의 자리를 구분해달라고 선교사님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무어 선교사님은요, 복음 앞에서는 어떠한 차별도 있을 수 없다라는 믿음으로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러나 이 일로 교회가 갈라지는 아픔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선교사님이 끝까지 사랑을 외쳤고요, 다시 복음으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그 신분의 차이를 극복하고 양반과 백정이 모든 사람이 예배드리는 공동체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 교회는요, 훗날에 지금의 승동교회로 성장해서 서울과 경기도 지역의 모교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공동체로 세워져 역, 역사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혁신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대신해서 판단을 내리거나 분리시키려고 하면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잘 알아야 할 것은 교회가 알곡과 가라지를 찾아내고 분리시키는 작업을 하는 곳이 되면 본래의 교회의 목적을 잃게 됩니다. 교회는 알곡과 가라지를 따지며 사람을 골라내 싸우는 곳이 아닙니다. 서로 용납하고 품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곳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굳건히 세워지고 그 사랑을 삶으로 실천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반쯤 감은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라. 반쯤 감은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라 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이래도 우린 사랑할 수 있어요? 아멘. 반쯤 감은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라, 이 말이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만든 말이기 때문이죠. 반쯤 감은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라. 어떤 뜻일까요? 반쯤 감은 눈으로 옆 사람을 바라보면 어떨까요? 반쯤 감은 눈으로는요, 허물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쯤 뜬 눈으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안에는 사랑을 바라보자라는 겁니다. 한번 옆, 옆 사람 한번 볼까요? 어떨까요? 옆 사람 보면은 어떤 모습이 보입니까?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너무나 큰 사랑을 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감싸고 품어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있는 사랑을 깨닫고 나아갈 때에, 그 사랑의 목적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반쯤 감은 눈으로 그 사랑을 허물을 덮어주고, 그리고 뜬 눈으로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 영혼을 바라보며 장점을 바라보며 서로 사랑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미국을 움직이는 작은 공동체 세이비어 교회라는 책에서 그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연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을 이루는 교회는 근본적으로 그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교회는 구성원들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교회, 한 지역의, 한 지역 교회의 성도가 될 때에 그 사람은 동시에 전 세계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합하여서 공동체를 세워나아갈 때에 그 안에 주님은 우리를 통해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주의 그 크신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이것을 믿고 그 사랑의 목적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공동체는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교회를 변화시키고 이끄는 리더가 됩니다. 사랑으로 나아가는 홍천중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사랑이 가득한 홍천중앙교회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